반갑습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도지코인 살펴볼 건데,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다른 유튜버처럼 여러분들 뭐 번호 남겨라, 문자 남겨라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오늘 시청값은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단 두 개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전에 빠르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도지코인은요, 밈코인이라는 편견을 완전히 깨고 정식 제도권 자산으로 입성을 하는 이 신호탄을 쏘아 올린 건데, 자, 투엔티원 셰어스가 미국의 투자회사법 기반 지수 이티에프를 런칭을 했습니다. 도지코인이 이 상품의 에프티에스이 크립토 텐 인덱스 이티에프에 정식으로 편입이 됐다는 거죠. 자, 이제는 별도의 지갑이나 키 없이도 도지코인의 글로벌 기관이나 펀드, 일반 투자자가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건데, 특히 도지코인 커뮤니티는 이제 도지가 농담 코인이 아니고 정식 글로벌 탑 텐 암호화폐와 그리고 대중형 통화로 진짜 한 단계 더 올라섰다, 이런 자부심을 드러내고 있고, 그리고 스위스 식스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된 이티피 출시도 겹치면서 글로벌 투자 접근성이 폭발적으로 넓어졌습니다. 이런 흐름이 중요한 게 앞으로 도지코인이 단일 코인 ETF 경쟁만이 아니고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이런 메이저 코인들과 함께 다양한 ETF 지수 그리고 파생 상품에 동시에 편입이 되면서 실제 유동성과 투자 수요, 자산 신뢰도가 한 단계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을 의미한다는 거죠. 지금 도지코인은요, 그야말로 대역사급 랠리가 또 한 번 올 수 있다는 기대가 시장 전체에 퍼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장 분석가들이 과거 패턴, 즉 하락 삼각형 형태에서 큰 상승이 시작됐던 흐름이 지금도 거의 비슷하게 전개가 되고 있다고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칠 년도에도 도지가 삼각형 돌파 이후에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거든요. 특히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crypto 정책 부양책과 거대한 커뮤니티, 코인 시장 전체의 자금 흐름까지 우리의 이 도지코인으로 몰리고 있다는 것도 중요한 강세 재료라고 보시면 되고, 최근에 월가 분석가들도요, 이번에 도지가 이 달러에서 최대 오 달러까지 지금 자리에서 천 퍼센트에서 이천칠백 퍼센트 넘게 뛸 수 있다는 역사적 슈퍼파동 시나리오까지 제시를 하고 있는데, 과거 두 차례 불장에서도 거의 비슷한 전체 패턴을 반복해왔기 때문입니다. 현재로서는 매수세가 빠르게 붙기 시작하는 구간에서 박스권 상단 돌파와 강한 거래량까지 동시에 빠르게 붙으면 이전 단기간 랠리가 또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요, 여러분 최대한 자제를 해주시고, 조정 때 오면은 자, 분할 매수 그리고 박스권 저점에서 타이밍을 잡고 반등 신호가 나올 때, 자, 이때 에너지 실린 슈팅을 노리는 게 가장 베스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차트 분석을 이어갈 건데 여러분들 차트 분석 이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먼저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차트 좀 보자면 도지코인이 최근에 이백이십 원부터 이백사십 원 구간에서 박스권 횡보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장 전반이 눌림과 반등을 또 반복하는 속에서도 현재 이백사십 원 자리는 단기적인 변곡점, 그리고 매도세와 매수세가 팽팽하게 맞붙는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자리에서 좀 중요한 포인트를 몇 가지 짚어드리자면요. 일 차 저항선인 이백사십오 원에서 이백오십 원대 정도가 상승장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단기 반등의 목표가가 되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기술적인 흐름을 좀 보자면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 이런 지표들은 과매도 해소 이후에 특별한 강한 추세 없이 지금 박스권 중립 상태인데 최근에 거래량은 강하진 않아요. 하지만 반등 시 시세가 이백오십 원까지 쳐주는지 아니면 여기서 조금 눌려서 이백이십 원 구간까지 다시 밀리는지를 좀 관찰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위치에서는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죠. 추격 매수 금물입니다. 오히려 박스권 하단에서 충분히 타점 잡고 반등 랠리 때는 무조건 익절하셔야 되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또는 하락 시의 평단 관리가 실전에서 가장 안전하고 실속 있는 대응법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매일 오후 다섯 시에 우리 찾아라 폭등코인에서 도지코인 새로운 소식과 차트 분석 관점, 전망까지 매일매일 다 살펴드릴 거니까 앞으로 제 영상만큼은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